아, 씨발. 아.
나 승태 같이 죽었어, 씨발.
<laughs> 승현아, 내가 몽타뉴 했어.
10 seconds.
나한테 안 죽으려고. 나 죽이지 마. 야, 나 잘못했어.
5 seconds to go.
근데 그거 알아?
뭔데?
내가 몬탄 열려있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 found the bomb.
승현아, 내가 잘못했어. 나 헬기 타고 떠날까? <laughs> 아. 띠링.
사망입니다.
막아봐라, 총을 쏠 테니.
여기 엘라 있었어.
근데 나 왜 리볼버야?
리볼버니.
리볼버 좋아. DMR이야, DMR.
2층 가자, 2층.
싫은데. 나 그거 하고 싶어, 민규야. 떨어지는 거.
아, 그래?
나 디퓨저 들고 그거 떨어져도 돼?
그래, 떨어지자.
디퓨저 나한테 있죠?
안 된다.
아, 씨발, 룩이어서 안 뒤지네. 저기 친구 있다. 저기 다 ping 쪽.
야, 1층에 2명. 1층에 2명.
아, smoke. 아, mute구나.
1층에 2명.
안에 있어?
내 앞에 지금 여기 2명 있어.
어, 안에 있어. Mute야.
홀에.
You
이거 안쪽.
두 명이야.
must recover the defuser.
뭐야, 왜 뒤져?
민규야, 1층 2명. 나 좀 구해줘.
왜 뒤져? 뭐, 아, 씨발, 어이없네. 밴딧도 있어, 안에.
아, 아니, 저 미친. 내 건데.
아, 씨발, 족같네. 헤드 보이지도 않는데 쳐맞아 뒤지네.
네, 승태야, 나 kill 뺏겼어.
민규야, 나 좀 살려줘. 무서워.
이 새끼 EMP 두 개 얻다 버리고 이제 여기 와서 지랄인 거야?
내리고 머리 쏴봐.
해봐.
어.
핫! 아니야, 민규야. 무서워. <laughs> 민규야, 무서워.
근데 제 피 없을 거야, 닭이 없다면.
복불복 가자.
야이 개색! 에이, 보주!
어, 다운.
아.
<laughs>
아. 민규야.
어?
무서워.
리볼버 좋은데.
<laughs> 나 리볼버 못 써.
근데 나 일단 대처 죽이고 싶어.
왜?
이 새끼가.
이 새끼 구경만 하다가 갑자기 kill 먹을 각 나니까 kill 먹고 튀었어.
놈이 그랬어? 어.
어.
잘가 친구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죽였어, 민규야. 어때? 내 살인 청부업자. 마음에 들어?
뭐야. <laughs>
자칼 씹새끼야, 들어가. 어? 반응 무엇?
<laughs> 반응도 거의, 어?
룩 무엇?
근데 룩 저거 못 잡았으면 이상한 거야. 제 피가 나한테 얼마 쳐맞았는데.
반응 속도 무엇? 밴딧 1층에 있는데. 올라갔을 거야, 아마. 왜냐? 난 알거든. 감각적으로.
15 seconds remaining.
원래 2층에 있었는데.
감이 말해. 근데 얘 뭐해? 빨리 안 들어가? 들어가.
디퓨저
들어가라고.
10 seconds left.
2층에 있어. 어차피 못해 아무것도.
싸가지 없는 새끼 안 들어가? 들어가.
5 seconds left.
그래, 그래, 그래. 병신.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얘 또 어딜 보고 있어?
도덕.
한 <laughs> 바퀴 구르고, 한 바퀴 구르고, <laughs> 한 바퀴 돈 다음에.
내 ping이 이상한 거야? 안 보이는데 다 잡네? 와, 적팀 피 왜 이렇게 좋아?
핑으로.
람머스.
저 팀 ping이 좋은 거야, 저게?
적팀 ping 상태 뭐야? 낮으면 좋은 거 아니야? 빠른 거 아니야? 놔두면? 내가는 그런데?
너무 좋다.
빠르면 잘 보긴 하지 않아?
그건 맞아.
그니까.
빠르면 정확히 보이지. 다 외국인인갑지.
외국인인데?
근데 ping이 저렇게 좋은데.
핑핑.
씨발년들이네? 다 신고 나야지.
예?
네? 모스.
고승현 신고합니다. 고승현 신고합니다.
신발의 신고.
뭐?
갑분싸야?
난 혼인신고.
아.
Secure the
거스.
내 눈앞에 나타나.
bombs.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또 승태 잡고 나타나.
<laughs> 승태를 자꾸 나타난다고?
뭐? 승현아, 승현아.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여기 서봐, 빨리. 빨리 여기 서봐. 빨리 서봐. 내가 너의 무대를 만들어줄게. 아니, 씨발, 왜 쏴! 개새끼야.
Why do it yourself when robots do it better?
Down to 10 seconds. Down to 5 seconds.
에코 거 은근 덴지 세네?
Op 4 has located a bomb.
부여밖에 안 맞아 저 피야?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승태 아프라게?
야, 여기다. 여기다, 스폰. 아이, 개새끼가!
<laughs>
기분 다 잡쳤다.
야, 승태야.
죽어.
야, 밖에 피즈 있어.
야, 퓨즈 매겼어, 퓨즈 매겼어. <laughs>
야, 나 빠진 척 할게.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오면 맞을게, 오면 맞을게, 내가. 방패 블리치 한 명 더. 온다, 좀, 아니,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여기서 지금. 먹었어, 지금. 우측에 블리치 있어. 아, 씨발, 내 거 깨졌어.
잘못한다.
라이언 다운. 퓨즈, 퓨즈, 앞에 퓨즈, 앞에 퓨즈. 아, 꺼져봐, 진짜. 쓰레기. 야, 우측, 우측. 아, 락, 진짜 왜 저기 있어?
예, 무서워.
응?
무슨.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퓨즈 방패야. 가서 쳐서 죽여봐. 가까이 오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씨발! <laughs>
<laughs> 와우.
에이, 씨발.
<laughs>
바운스 좋은 친구야.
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지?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제가 바운스 좋은 거야. 뭐야, 국민
네가 근데 돌면서 치면서 돌면은 잡았다.
치면서 어떻게 돌아?
그러니까 치면서 움직이면은 네가 딱 가서 쳤잖아.
코코볼.
그렇구만. 카베라 들어가. 푸저 피 없는데.
어,
뭐야?
가쁜 <laughs> 개빡쳤다.
와,
와, aim 멋진데 이 친구.
그냥 샷건으로 쏘지.
허벌레 새끼.
저렇게 돌아갈 거면 그냥 능력 키우고 가지. 위치 다 가르치네. 겁나 센스 좋아.
짝건 쓰지 그냥. <laughs> 둘이 뭐해? 아유 병신.
와, 아 진짜 뭐해 진짜.
키가 똑같아졌네.
보면서 답답했다.
무슨
개꿀잼인데? 호구대전이다.
어, 좆됐다. <laughs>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호구대전.
어, 진짜 씨발. <laughs>
<laughs> 점프하네. <laughs> 아싸, 신나. <laughs>
고승현.
왜?
니 IQ 쏘면서 들어왔는데.
아.
옆에 나 못 봐가지고 칼로 죽였어.
아이, 거기서 들어오네. 개쩌네.
나 장전하고 있는데.
리볼버의 장점.
아, 승태 또 방패 들자.
싫어, 싫어.
룩강 필요 없음.
싫어, 싫어.
G36 들어.
너 블리츠 있었니?
근데 방패가 없어. 예비병력 말고.
아, 진짜 예비하지 그럼.
응?
눈치껏 해야지.
응?
We need to locate a bomb.
민규야.
응?
승현이 몽타뉴 방패 잘 펼치라 해.
<laughs>
뒤에도 알아서 확장시키라 해. 알겠지?
쟤가 노줌 샷었으면 너 뒤지는데?
어? 나 존나 멀리 쏠 건데?
아, 리볼버인데?
나 걔 멀리 쏠 건데? 너 끝에서 쏠 건데? 미친놈이야.
누구 희생했는데 누구지 모르겠어. 어, 승태네.
발키리 있다.
<laughs> 승태 드론 희생시켰어.
치킨.
윙.
예.
예거.
10 seconds before insertion.
리전.
마지막 누군데? 스모커.
아!
아, 스컴이냐.
Your drone has found a bomb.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가자. 지금은 어떻게 생각해, 승현아?
응, 뭐.
<laughs> 야, 있고요.
여기 있다. 여기 뒤에 뒤에.
비질 여기 있다.
어, 죽이지 마.
뭐야, 거기 있었어? 아. 정신, 정신, 정신.
승태야, 널 위한 선물이야. 고추 때려줘.
어?
그러다 위에서 푹 떨어진다.
<laughs>
<laughs>
야, 여기 친구 있다.
뒤지.
여기 친구 있어. 스모크.
어디?
민규야, 비켜! 하이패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냄새.
여기서 kitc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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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chen.
어?
부상, 또 부상, 또 부상 와봐. 어.
근데 발키리 죽었다.
위에 발키리가 쏘고 있다, 민규야. 너 빨리 죽여라.
어, 발키리야.
이게 나 혼자 갑분싸 당했어. 발큐리. 발기리.
피 없어.
예, 없어. 야, 그럴 때는 시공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 돼. 가자, 레펠 타러.
근데 이 왼쪽에 있지 않을까? 어, 있네.
아,
아, 어떡해.
은기야.
승현아, 나 도와줘.
어디인데?
나 여기 2층.
뭐. 그 침실에도 사람이 있어, 침실 쪽.
아, 여기 위.
그 위에 뚫려있다.
아너비. 승현아, 그 왼쪽 벽 뚫어놨어.
<laughs> 낙사를 어디서 하지? 우와, 떡볶! 얘 안 돼.
왜?
젤러티자. 나 낙사한다.
승현아, 이제 시공 속으로 들어가면 돼.
뭐, 무슨. 음, 뭐가 이렇게 많이 파괴되지?
야, 근데 시간 없는 거 알지? 얘가 여기 안.
니가 먼저 들어가. 연막, 연막, 연막 앞에다 깔고, 연막 앞에다 깔고. 어.
이럴 땐 뭘 하면 되는지 알아? 몸으로 때워.
휴지를 부셔. 승현이 죽을 때 다 됐다.
15 seconds remaining.
설치.
Hey, come on, plant!
10 seconds left.
아.
5 seconds.
졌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카피탕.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카피탕은 뭐 어디서 뭐 했던 거야?
쟤 저기서 놀다가 저렇게 죽었어.
나 카피탕 쏜 거에 쳐맞아 뒤진 거야?
아, 카피탕 병신이야.
아니? Double kill 당했어. 몸 관통돼서.
참 열심히 다른 데 가서 쳐 싸우고 있는데 혼자서도 뭐짓 하고 있네. 개 착한 친구네. 그냥 plant 죽여 뺐을 거야. 나 지원 난 다 뭐야? 자, 과연 나온 게 뭘까?
한 번에 들어와서 내가 이길 수 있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 그거 소리 하나로 다 표현됐어.
저 소리는 그만해 이제.
음,
나는 우하후 떴다고.
푸스토이.
나 우아후 떴어.
푸스토이.
우아후. 우아후 떴다고. 우아후.
우악굿.
새끼야 뭐?
MG 스킨도 쓰나.
이 새끼 밀가루 아닌 걸 감사해야지. 쌍놈의 새끼.
밀가루 그전에 많이 처먹었거든.
밀가루 좀 적당히 처먹어야 살이 안 찌지.
<laughs> 너랑 나 민규, 너랑 민규 지금 비교해봐.
반죽내.
네가 맨날 밀가루만 처먹으니까 살이 찌는 거 아니야. 어.
밀가루 가격이 얼마지?
<laughs>
밀가루 포대로 뚝배기에 던져버릴라.
승태 밀가루에 묻혀서 튀겨버리지.
하.
이거 그거 내가 소장해야지.
뭐?
어?
민규 피규어 되는 거임?
맞아. 저기 내 전시대에 하나 더 늘어나게 큰 걸로.
민규야 근데 거대 피규어인데.
아, 이거 그 다키마쿠로 하면 되지.
민규야 침대에 고이 모셔줘.
기름 흐르겠다.
부서지진 않을 거야.
뼈만 남을걸?
뭐?
튀김 까맣겠다.
어?
먹물 튀김.
원래 검해.
어, 나 곧 탈장 당하겠다. <laughs> 딱 기념이네.
<laughs> 어? 뭐지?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민규야 지금 얘가 보이지? 내 팔뚝 보여? 지금 자랑하고 있잖아 팔뚝.
음, 음.
이걸 뚝배기 때려줄게 일로 와.
승태야 지금 내 카메라 권총 보여?
아니?
이제 내가 뚝배기 간단 거야.
아 진짜? 누가 먼저 쏘나 보자. 개새끼야.
적팀 나보다 심한 새끼 있네.
시작과 동시에 좌클릭 존나 클릭합니다.
오야.
소리 들려? 아 뒤졌다. 아니 씨발 스스드 개새끼들아. <laughs>
시작하나요?
좌클릭.
Secure the bombs.
오케이 아무도 없네. 아
뭐야, 뭔 일이야?
승태 좀 피곤한 것 같아서 눕혀졌어.
나 한 대만 쏴줘라.
갑자기? 왜?
승현아, 기다려봐. 나 한 대만 쏴줘.
민기 이 새끼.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민기야 나 살리고 해도 늦지 않았다.
네.
복수를 아직 못했다.
튀겼네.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다음에 계속.
튀겼네, 튀겼어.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to insertion.
승태야, 그 숫돌 갈고 있어. 다음을 노리.
민기야
Op 4 has located a bomb.
에.
Get ready to engage.
다음에 내가 퇴장당할 거야. 둘 다 기대해.
아, 왜 나까지 죽여?
너네 둘이 점수가 똑같기 때문이야.
에?
마음에 안 들어. 너네 둘이 점수가 똑같은 게.
뭐지, 왜 똑같아?
<laughs> 그럼 다르게 만들어야지. 내 사이즈 달라.
너네 둘 다 내 밑에 있기 때문이야.
네?
이제 위에 쓴 승태 아무 말 못하겠네.
뭐 무슨
승현아 뒤에 있어.
족가라 해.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까비. 안 속네.
이 승태 내가 니보다 위야.
승현아.
어?
날 죽여놓고 내 위에 간 게 마음에 안 들어. 죽자 그냥. 걔 잡으면 용서해줄게. 못 잡을 시 즉시 <laughs> 처형이다. 개새끼야.
너 빼네.
더 빼야.
아, 주님, 오늘 두 명의 미련한 자가 천당으로 갑니다. 후.
사이트 퓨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됐다. Shotgun 들어.
데이터.
Shotgun. Shotgun.
오케이.
온다. 발소리 내지 마. 최대한 발소리 내지 마.
들어간다.
One Op 4 remaining.
한 번 더 온다. 한 놈 더 온다.
뭐라 해.
왔다.
기다려, 들어가면 말해줄게. 아직 안 들어갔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입구.
Wow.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예!
어쨌든 뚝배기 돼.
네?
내 성에 안 찼어.
성에?
와, 승태가 브랜칭했어?
민규 진짜 죽인다. 어쩔 수 없다.
<laughs>
넌 안 돼. 방패 안 들면 죽습니다. 방패 드세요.
방패?
그걸로 버틸 수 있으면 버텨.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널 구워줄게.
민규야, 저거 진짜 죽여달라는 거지.
아.
저거 진짜 죽여달라는 거지. 빨리 말해.
죽여도 돼.
<laughs> 아, 하고 싶은 거에 안 죽여. 하고 싶은 거에.
안 죽여? 그럼 못 죽이게 만들어야지.
머리는 어차피 한 방 아니야.
뭔 소리야.
한번 테스트 해보자. 뽕 먹어봐.
내가 들고 있는 거 안 보여?
멀리서도 효력이 존나 한번 보자, 이 새끼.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과연 멀리서 사이가가 안 죽을 것 생각해?
<laughs> 그래, 씨발 어디 갈 때까지 가보자, 이 새끼.
Drone has located a bomb.
엘라 aim 실화냐? 와, 존나 무서워, 씨발.
Drone has located a bomb.
안녕.
은태야, 나 너무 무서워.
나 더 무서웠어, 씨발.
아!
10 seconds to go.
<laughs>
아, 진짜. 엘라랑 뮤트랑 발키리랑.
Insertion in 5 seconds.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그냥 엘라 능력 터지는 순간에 바로 해야겠네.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승현아.
<laughs> 개무시씨.
어? 예.
개새끼야, 일로 안 와?
어, 뭔 일 있어?
일로 와. 내 앞에 와. 서. 안 서?
승태야, 잘 받아. 공 간다. 아!
<laughs>
어쩔.
야, 저거 진짜 죽여달라는 거지. <laughs> 빨리 말해, 민규야.
응?
민규야, 저거 진짜 죽여달라는 거지.
아, 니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두 번! <laughs>
<laughs>
아! 아, 저 승태 뭐냐, 110점이. 민규야, 배신각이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에라이.
<laughs>
아, 기모찌.
민규야, 총알 한 발 넉넉하지 않아, 총알이? 총알이 너무 넉넉하지 않아?
잘했어.
<laughs> 트럼프 뚝배기 되고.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laughs> 민규야, 이게 어디 갔어? 민규 어디 갔어? 어? 민규야.
아.
어디 갔어?
역시 대장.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서마이트 디퓨저가 울트라 때문에
The defuser is now secured.
머리를 옆으로 치우면 어떡해.
<laughs> 가만히 있었으면 안 뒤졌는데.
야, 알잖아. 너가 치우면 나도 치우고 싶은 그런. <laughs>
너가 치워주는가 그럼?
같이 움직여주고 싶어.
민기도 치우고.
일단 승현이 넌 아직 남았어, 이 새끼야.
어쩔.
<laughs> 저 새끼 씨발 일부러 내가 <laughs> 몸통만 썼더니 저 개새끼 저거. 너 일로 와, 안 되겠어. 너 진짜 한 방에 보낸다. 게임 나간다 그냥 개새끼. 아, 이 새끼.
<laughs>
<clears throat> 빨리 죽어 이 새끼야. 염병하지 말고 죽어.
와우.
그렇지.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고승현 개새끼.
<laughs>
게임이 날란다 씨발로. 꺼져 이 새끼. 너랑 안 놀아?
그 몇 라운드냐?
이거 1-1 1-1 못 끝나.
1대1 지금. 아, 또 방패 들었어 씨발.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뭐야, spawn kill하는 거야?
뭐 누구? 캠을 어디다 설치해야 되냐?
일로와, 일로 와봐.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캠을.
Cam in position.
안녕.
New feed
야, 이 새끼야.
10 seconds left.
뭐? 알라.
5 seconds left.
<laughs> 끝까지 말 안 들어, 씨벌로.
<laughs>
<laughs> 오라고 할 때 왔어, 지식개새끼.
렐렐렐렐.
고승현 토벌각.
이제 나 원래 게임할라 했거든? 오라니까 저 새끼 그대로 내려갔어. 저건 쓰레기야. 그래서 죽였어. 못 죽겠다고.